오늘 설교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할 것입니다. 교회가 마땅히 알려야 되고 또 가르쳐야 되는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입니다. 첫 번째 파트는요, 방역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 방역을 여론으로 이용하는 정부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입니다. 자, 지금 전국이 이 광화문 발이라고 하는 코로나 때문에 난립니다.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광화문 발인지 아니면은 걸린 사람들이 광화문에 가서 광화문이란 이름으로 확진이 된 건지는 좀 더 구체적으로 나누어 봐야겠는데요. 근데 우리가 그동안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잘 모르던 개념들이, 잘 모르던 것이 있었습니다. 몇 가지 사례를 통해서 그것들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 사건은 바로 파주스벅 사건입니다. 파주 스타벅스 사건. 그래서 이 첫 번째 파트의 말씀의 제목은 파주스벅 사건의 진실, K-방역의 완전한 실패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삼십 대 여성 A씨가 지인과 함께 스타벅스에 들어왔습니다. 그 스타벅스는요, 이 층 넓이가 팔십 평에 해당할 정도로 매우 큰 매장이었습니다. 음료를 주문한 A씨는 이 층에 앉았고 폐점까지 일곱 시 반부터 열 시까지 두 시간 반가량을 매장 안에 있다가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A씨가 코로나 의심 증상을 느껴서 십일 일 검사를 받았고 십이 일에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죠. A씨가 머물렀던 두 시간 반 동안 이 매장을 이용한 이 층 손님 스물일곱 명이 줄줄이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잠시 동안 화장실을 가려고 했던 초등학생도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스타벅스 매뉴얼에는 직원들이 이 층을 수시로 점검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총 네 명의 직원들이 근무하고 있었는데 네 명이 십 분 간격으로 열다섯 번 이상 이 층을 올라가서 매장 점검을 했습니다만 스타벅스의 직원들은요, 전부 다 음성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A씨가 머물렀던 두 시간 반 동안 이 층을 갔던 일반인들은 전부 다 감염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매장 넓이는 팔십 평이나 될 정도로 매우 큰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사건 B입니다. 성북구의 체대 입시학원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이 그 학원 원장에 따르면 자기들은 매번 수업하기 전마다 체온을 재고 손소독을 하고 그리고 실기 훈련을 할 때 항상 마스크를 착용하고 훈련했다고 합니다. 그 마스크 등급이 어느 정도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여러분 광화문집회 언제 있었죠?
팔월 십오일 토요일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 학원은 십삼 일부터 십팔 일까지, 즉 목요일부터 화요일까지 방학이었습니다. 즉 운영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네티즌들이 저 광화문 시위자들이 어린아이들까지 또 하면서 화를 냈는데 이 아이들은요, 광화문 시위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동선이 겹치질 않거든요. 자, 십삼 일부터 십팔 일까지 방학으로 운영하지 않았는데 십구 일 날 이 원장이 여론 돌아가는 걸 보니까 상당히 많은 감염자가 서울에서 나왔구나. 그렇다면 우리 시설은 어떨까 하고 아이들에게 전부 다 코로나 검사를 받게 했어요. 이 학원의 학원생들은 육십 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열아홉 명이 확진되었습니다. 자, 분명 원장에 따르면은 자기들은 운동하기 전에 뭘 잰다고 했어요? 체온 재고, 손 소독하고 마스크 낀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십 명 중에 열아홉 명이면 몇 퍼센트죠? 한 삼십 퍼센트 되죠? 삼분의 일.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숫자가 전부 다 확진됐어요. 광화문 집회랑은 상관없이 말입니다. 언론에서 십삼 일부터 십팔 일까지 이 학원은 휴원했었다는 사실을 잘 다루지 않더라고요. 그냥 사랑제일교회 인근이라는 말을 주로 키워드로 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몇 가지 사실을 알 수 있느냐? 감염됐어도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깜깜이 환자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이죠. 지금 사실상 방역당국은 이 감염 경로를 추정하는 것을 사실상 포기한 것 같습니다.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즉 어디서 걸렸는지 알 수 없는 깜깜이 환자들이 매우 많다는 것을 방역당국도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파주 스타벅스 사건과 이 성북구 체육관 집단 확진 사건을 미루어 보건대요. 우리가 코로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사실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스타벅스는요, 새롭게 개정된 그 매장 규칙에 따라서요, 좌석 간 거리를 일 미터 이상, 그리고 다른 테이블과는 이 미터 이상의 거리를 두 개 배치를 시켰다고 합니다. 이용자 간 최소한 일 미터, 그리고 같은 팀이 아니라면 이 미터 거리두기를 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스타벅스 크기가 몇 평이라고요? 팔십 평이라고 했습니다. 거의 백 평에 가까운 면적입니다. 자, 결론은 이렇습니다. 이 미터 거리두기 소용 없다는 것입니다. 이 미터 거리두기 소용 없고요. 그다음에 체육학원 집단 확진에서 볼 수 있듯 체온으로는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확진자 체온으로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확진자와 밀폐된 공간에 있으면요, 거리와 상관없이 팔십 평이었다고 했잖아요.
거리와 상관없이 감염됩니다. 그리고 코스크, 턱스크 전부 다 감염됩니다. 그리고요, 덴탈 마스크, 그 정부에서 요즘에 주고 있는 케이에프 팔십 등급의 마스크 있잖아요. 그거 착용해도 감염됩니다. 아까 스타벅스 직원들은 이 층을 수시로 드나들었지만 감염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에 대해 스타벅스 측은 자기들 매장은 매일같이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나누어주고 근무 시 항상 착용하도록 매뉴얼로 했다고 합니다. 자, 따라서 케이에프 구십사가 아닌 마스크 소용없고요. 케이에프 구십사라고 해도 턱스크, 코스크 다 소용없습니다. 이 보건당국에서 삼 밀을 주의하라고 하더라고요. 삼 밀이 무엇이냐? 밀폐, 밀접, 밀집입니다. 밀폐, 밀접, 밀집. 이 셋 중에 하나라도 해당한다면요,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완전히 정착용하지 않는 이상은 언제 어디서든 감염될 수 있습니다. 이게 파주 스타벅스 사건과 성북구 체육학원 사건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결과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그동안 코로나에 대해서 너무 과소평가했다는 것이죠. 이 미터 거리 뒀으면 괜찮겠지. 매장 이렇게 넓은데 괜찮겠지. 다들 마스크 헐겁게 낀 것 같은데 괜찮겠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부 다 감염될 수 있다는 것이 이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 보건당국도요, 파주스벅 사건이 굉장히 이례적인 감염 사건이라서 굉장히 당황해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여태까지 보아왔던 이 양상이랑 완전히 다른 사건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것과 매우 밀접했던 사건이 이 신천지 집단 감염 사건이 아닌가 싶어요. 자, 근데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에게 질문해보죠. 이 삼 밀, 밀접, 밀집, 밀폐, 여기에 제일 위험하게 해당하는 곳이 어디일까요? 한번 여러분 생각해보죠. 이 삼 밀에 해당하는 공간, 백화점? 좀 넓긴 하지만 위험합니다. 제가 알기로 백화점은 이 환기를 굉장히 잘 되도록 설계한 거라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백화점 그래도 위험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로드샵, 길거리 로드샵이요. 사실상 이런 데는 공기 순환 구조가 스타벅스랑 사실상 똑같죠. 그래서 안에 있는 매장들 전부 다 위험합니다. 식당은요? 식당도 위험합니다. 카페는요? 뭐 카페는 지금 이미 나왔지만요. 위험합니다. 어디가 안 위험할까요? 가장 위험한 곳이 있는데 대중교통입니다. 대중교통은 삼 밀에 전부 해당합니다. 이 전문가들이 파주 스타벅스 확진 사건에서 왜 이렇게 전 매장에 바이러스가 퍼졌을까? 아예 공기 전체가 오염됐다라고 판단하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됐을까?
이 확진자가 에어컨 밑에 앉아 있었는데, 여러분 에어컨, 그 천정형 에어컨 여러분 보신 적 있으세요? 천정형 에어컨은요, 가운데로 공기를 빨아들여서 옆으로 공기를 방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위로 빨아들여서 아래로 공기를 방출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다면은, 아니 그 매장 안에 있다면은 전부 다 이게 공기가, 오염된 공기가 올라가서 옆으로 퍼지고, 그 퍼진 공기를 다시 또 다른 에어컨이 빨아들여서 옆으로 퍼뜨리고, 이런 식으로 하면 결국 그 매장 전체를 오염시킬 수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제가 여기서 좀 아이디어를 드리면, 아마 삼성전자나 엘지전자나 천정형 에어컨 만들 때 이 흡입되는 그 흡입구에 아주 얇은 두께의 자외선 빛을 투과시킬 수 있는 장비를 단다면, 다시 말하면 자외선 살균 하는 거예요. 자외선 살균 에어컨을 만들면은 정말로 대박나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삼성 기술진들은 알아보면 좋겠어요. 여러분 어때요? 바이러스를 죽이는 에어컨 괜찮죠? 자, 근데 오염된 공기를 위로 들이켜서 옆으로 퍼뜨리는 방식이 천정형 에어컨입니다. 따라서 그런 에어컨이 설치된 곳은요, 확진자가 있다면 그 공간 전체가 오염됩니다. 여러분 뭐 이제 이거, 이거 영상 예배 끝나고요, 이제 나가서 쇼핑하실 때 이 천장형 에어컨이 설치된 곳이 있나 보세요. 사실상은 에어컨이 있는 장소는 다 위험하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근데 이 대중교통 말이죠. 대중교통도 전형적으로 오염된 공기를 위에서 아래로 분사하는 방식입니다. 여러분 전철 타시면요, 이 전철에서 공기를 이렇게 부채질 하듯이, 자동차 와이퍼 움직이듯이 이런 식으로 공기를 보냈다가 이런 식으로 공기를 또 보냅니다. 사람들이 이제 아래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그리고 가운데 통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기를 위에서 이렇게 보냈다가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모두가 공기를 쐴 수 있도록. 근데 다시 말하면은 한 명이라도 확진자가 있다면은 모두가 다 오염된 공기를 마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히 출퇴근 지하철 어떻습니까? 굉장히 밀집되어 있어요, 사람들이. 밀폐, 밀집, 밀접이 다 되어 있는 공간이 이 대중교통입니다. 버스도 마찬가지예요. 오염된 공기를 위에서 아래로 분사합니다. 그 안에 확진자가 탔다면 말이죠. 근데 보건당국에서 이런 말 하나요, 안 하나요? 못합니다. 가장 위험한 곳이 어디예요? 출퇴근 버스와 지하철이다. 가장 위험한 곳이. 마치 파주 스타벅스에 오염된 공기 같은 것이 꽉 찰 수도 있는 곳, 바로 대중교통이다. 이런 말 합니까? 못합니까? 못합니다. 왜 못할까요? 첫 번째, 이런 말 하면요, 대중교통 이용 자체가 위험하다는 인식이 들어오면 사회가 마비됩니다. 출퇴근 못해요. 출퇴근 자체가 순교 정도로 위험하다. 사지로 나가는 것 정도로 위험하다. 이런, 이게 사실 팩트거든요. 이런 인식이 사람들한테 깔려서 사람들이 외출 자체를 무서워하게 만들면요, 사회가 마비됩니다.
세금 못 걷죠. 삼 밀? 아니 여러분, 백 평 정도나 되는 매장 있는 사람이 전부 감염됐어요. 하물며 출퇴근 지하철은 어떻겠습니까? 말할 것도 없겠죠? 자, 세 번째 사례가 있어요. 이건 제 지인의 지인인데 이 지인의 지인이 해외에서 입국을 했습니다. 근데 무증상 환자였어요. 무증상 환자. 근데 어떻게 확진됐다는 걸 알았느냐? 무증상 환자인데 오랜만에 비행기 탔다고 기분 좋아가지고 안심하고는 술을 마신 거예요. 비행기 타서 술을 계속 벌컥벌컥 마시다가, 여러분 술 많이 마시면 어떻게 돼요? 그 열 오르죠? 술 마시면 열기가 오른단 말이에요. 술 마셔가지고 얼굴이 붉으니까 이 화상 카메라에 잡힌 거예요. 그리고는 화상 카메라 이 사람 왜 얼굴이 빨개졌지? 잡아가지고 검사했더니만 확진이었던 겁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 술 안 마셨으면은 그냥 들어왔죠. 무증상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돌아다닙니다. 제가 어제 한번 데이터를 봤거든요. 최근에 서울에서 하루에 삼백 명 이상이 갱신됐다라는 말이 코로나 동향에 나왔잖아요. 여러분, 아마 이건 보건당국이 알 것 같은데요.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검사라면 확진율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몇 명 검사하면 확진자가 한 명 나온다. 근데 제가 보니까요, 확진율이 전국 평균 일 퍼센트가 넘습니다. 다시 말하면 서울에서 왜 삼백 명 넘게 나왔는지 아세요? 삼백 명 넘게 퍼진 게 아니고요. 삼만 명 넘게 검사해서 그런 거예요. 삼만 오천 명을 검사했더니 삼백 명 넘게 나온 거예요. 여러분 평소에 왜 백 명 안팎이었는지 아세요? 평소에는 만 몇 명 검사하거든요. 만 몇 명 검사하니까 백 몇 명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서울 시민이 몇 명이죠? 천만 명이죠? 그럼 천만 명을 만약에 전부 다 검사한다고 가정해보죠. 확진율은 일 퍼센트입니다. 몇 명 나올까요? 서울에 확진자 몇 명 있다는 소리예요? 십만 명 있다는 소리입니다. 이미 십만 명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대중교통 타면은 빽빽히 차면 백 명 되잖아요. 전철 같은 거. 백 명 중에 한 명은 확진자라는 소리예요. 깜깜이 환자, 무증상 환자. 그 사람이 만약에 같은 칸에 탄다. 그럼 그 사람이 내뱉는 공기 전부 다 위로 올라갔다가 옆으로 퍼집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마주한 팩트고 현실이라는 것이죠. 하루에도 끊임없이 해외에서 입국을 하고 있고요. 단지 체온만 가지고 이 사람들의 증상 유무를 판단합니다만, 아까 체육학원 원장이 그랬잖아요. 우리는 모두 다 열 재고 시작한다고. 열로 감염 여부 알 수 없습니다. 열 안 난다고 그냥 받아주는 거 굉장히 위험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미 우리 사회 가운데 일 퍼센트는 퍼져 있다는 거예요. 일 퍼센트는 확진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길거리 나가서 한 백 명 정도의 사람을 마주친다 그러면요, 그 중에 한 명 확진자입니다. 자기가 양성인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 사람도 커피숍 가고요. 아까 제가 삼십 대 A씨라고 했잖아요. 그분은 자기가 걸린 거 알았겠어요? 몰랐으니까 카페 간 거예요. 몰랐으니까. 그 자기도 어디서 걸렸는지 모를 거예요. 양성인 사람이 로드샵 가고요. 양성인 사람이 국밥집 가고요. 양성인 사람이 과일 가게 가고요. 양성인 사람이 백화점 가고요. 양성인 사람이 버스 지하철 탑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실제로 마주한 팩트예요. 그리고 정부에서 케이에프 팔십 마스크 쓰라고 했는데요. 안 됩니다. 구십사 마스크를 꽉 껴야지만 안 걸립니다. 저는 그 광화문에 시위를 참관하러 갔다 왔습니다. 왜 참관했냐면요. 저는 문재인 정권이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누군가 거기에 대해서 반대 목소리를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요, 제가 반대 목소리를 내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반대의 목소리를 내려고 모인 사람들을 적어도 지켜보려고, 그들의 모습을 보려고 나간 거예요. 제가 시위를 하려고 나간 게 아니라 그들의 모습을 보려고 나간 거예요. 거기가 딱 밀집이잖아요. 밀집. 밀집인데도 괜찮았어요. 검사했는데 음성이었거든요. 그리고 전 지금까지도 수많은 이단 상담을, 대면 상담을 해왔습니다. 네, 근데 검사 딱 해봤더니 음성이에요. 왜 그럴까요? 저는 외출하거나 시위 현장을 갔을 때도 그랬지만 상담할 때도 그렇고요. 항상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꽉 낍니다. 이제 여러분들한테도 보여드릴 것인데 요즘 덥잖아요. 구십사 마스크 꽉 끼면은 굉장히 불편한 거 여러분 아시죠? 근데요, 살려면 껴야 됩니다. 덥다고 코스크, 덥다고 덴탈 마스크 여러분의 생명을 지켜주질 못합니다. 무조건 케이에프 구십사 등급을요 꽉 껴야지만 여러분들의 생존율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마스크 착용하셔서요. 저는 제가 이거 특별히 이게 개조했는데, 어, 이제 개조라고, 개조라고 해야겠나요? 이렇게 귀 부분은 묶어서 타이트하게 마스크를 얼굴에 밀착되게 이 길이를 조절을 해야 되고요. 이러면 백 퍼센트 귀가 아픕니다. 귀가 아프지 않도록 저는 이렇게 실리콘 보호대를 끈에다가 낍니다. 그리고 마스크가 굉장히 덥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하루 종일 꽉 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서큘레이터를 이렇게 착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큘레이터를 켜면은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하루 종일 껴도요, 견딜 수 있어요. 이거는 운동할 수 있을 정도로 시원하게 마스크를 만들어주거든요. 제가 이미 주변 지인분들한테 다 홍보를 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끈을 조이고 또 마스크를 정착용하는 것만이 국민 여러분들의 생명을 지킨다는 것이죠. 정부에서 덴탈 마스크 괜찮다, 케이에프 팔십 괜찮다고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에 파주 스타벅스 사건은요, 이 미터 거리두기 소용없다. 실내에 있다면은 전부 다 오염당한다. 그리고 성북구 체육학원 사건도요, 뭐 마스크 소용없다는 거예요. 학원 원장 말이 전부 다 마스크 했다고 했어요. 근데 제가 보통 전국 평균 확진율이 얼마라 그랬죠? 일 퍼센트. 여기는 아까 몇 프로예요? 삼십 퍼센트예요. 왜 그럴까?
무슨 학원이에요? 체육학원 특성상 운동하는 애들이 이 열기를 내뿜잖아요. 그 운동할 때 케이에프 구십사를 꽉 끼고 운동하겠습니까? 아닐 겁니다. 아마 이 원장님이 말씀하신 마스크라는 거는 덴탈 마스크던가 정부 공인 케이에프 팔십 마스크일 거예요. 그런 거 껴도요, 소용없다는 것이죠. 다른 평균 확진율보다 삼십 배는 더 높은 감염률을 보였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요, 정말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안전하게 사시려면요, 정부 말만 믿으면 안 됩니다. 이 미터 거리두기도요, 최소한이라는 말이죠. 이 미터 거리 뒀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건강 지켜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만약에 누가 여기서 같은 공간에서 삼 미터 바깥에서 밥을 먹는다. 그 사람이 확진자고 마스크 안 쓰고 밥 먹었으면요, 여러분 걸립니다. 그 사람이 확진자고 삼 미터 바깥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다. 여러분이 마스크 안 쓰고 커피 마셨으면요, 여러분 걸립니다. 전 죄송한 말씀인데 어떤 분이 커피를 사줬어요. 근데 그분이 커피를 사주고서는 말을 하시더라고요. 전 요즘에 커피를 사면 무조건 실내에서도 테이크아웃 잔에 달라고 합니다. 왜요? 위에가 막혀 있거든요. 이 비말이 어디로 어떻게 떨어질지 어떻게 합니까? 비말 떨어진 그 커피를 제가 마시는 순간 저도 끝나지 않습니까? 근데 그분이 이 테이크아웃 잔 위에서 말을 많이 하셨는데 그분이 말을 할 때 코스크를 하기도 했고요. 코스크로 하기도 하고 제가 좀 올려주세요 라고 얘기했는데 이렇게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마스크 케이에프 구십사 아니었어요. 딱 보면 두께가 구십사 마스크 아니었습니다. 덴탈 마스크였죠. 저는 사주신 것은 고맙지만 그 커피 손도 안 댔습니다. 그냥 그대로 버렸어요. 여러분이 이 정도로 보건에 대해서 주의하지 않으면요, 결국 걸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이게요, 지금 방역이 완전히 실패한 거예요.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던 상식이 다 깨진 겁니다. 지금요, 이미 퍼질 만큼 다 퍼져서 전 국민 중에 일 퍼센트 정도는 걸려 있다고 봐야 됩니다. 보건당국도 알 거예요, 이 사실을. 만 명 검사하면 백 명 나오더라. 어제 체육학원 원장이 우리 학원 애들 의심스럽다 해가지고 한번 해보자, 걸리지 않았을까? 했는데 한 명 나올 줄 알았는데 몇 명 나왔어요? 육십 명 중 열아홉 명이 확진이었어요. 잠깐만요. 만약에 체육학원이 지금 촉이 좋아가지고 설마 학원은 검사했는데 열아홉 명 나왔단 말이에요. 만약에 그 원장이 검사 안 했다면? 우리 애들은 체온도 다 쟀고 소독도 했고 마스크 끼고 운동했으니까 괜찮았을 거야. 만약에 지금 걔네들 열아홉 명부터 퍼진 학교가 무슨 열, 열한 개 학교래요. 열한 개 학교가 지금 비상으로 뭐 등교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만약에 그 원장이 한번 해보지 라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넘어갔으면, 그럼 그 열아홉 명의 무증상 애들 그냥 돌아다니는 겁니다. 자, 근데 성북구에, 아니 전국에 체육학원이 거기만 있겠습니까?
체육 입시, 또 미술, 미대 입시 이런 거 준비하는 애들, 그러니까 애들이 몰려있는 학원이 거기만 있겠습니까? 이 학원 원장 그래도 솔직한 사람인 것 같아요. 양성 나오면은 학원 폐쇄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사해보자 해서 해봤는데 이렇게 나온 거예요. 삼십 퍼센트나. 깜짝 놀랐겠죠, 이 원장님이. 아마 이 원장님은 학원 운영에 대해서 조금 더 다른 생각을 다른 원장들보다는 갖게 될 것 같아요. 내가 안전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따라서 정부가 여태까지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신 이 방역수칙이라는 게요, 좀 허술합니다. 이미 일 퍼센트 이상은 퍼져 있고요. 출퇴근 지하철은요, 정말로 사지나 마찬가지입니다. 대중교통 이용할 때는 반드시 KF94 마스크를 완벽히 정착용해야만 그나마 생존율이 올라갑니다. 엉성하게 끼면요, 다 걸린다는 거예요. 밀폐된 곳, 버스, 지하철, 상가 안 다 위험하다는 것이죠. 지인의 차도, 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택시도 밀폐에 해당하잖아요. 따라서 지금 이 현상 말입니다. 이 퍼지고 이 단계 거리두기, 어떠어떠한 업종은 셧다운, 또 소강 상태, 그 다음에 또 퍼지고 이 단계 거리두기, 또 어쩌고저쩌고 업종들 셧다운, 영업 중지, 그 다음 또 퍼지고 소강 상태. 이, 이 패턴이요, 끊임없이 계속될 겁니다. 끊임없이요. 이 패턴이 올해도 마찬가지고 지금은 뭐 광화문 이게 위기다, 요거만 극복하면 될 것 같죠? 아니라는 것입니다. 광화문 집회에서 퍼진 게 아니고 이미 확진된 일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요. 이미 양성인 사람들 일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요. 광화문 시위대를 전수조사하면요, 거기서 분명히 일 퍼센트 확률로 확진된 사람들 나옵니다. 자, 그러면 그게 누구 탓일까요? 이걸 여러분과 한번 논해보고 싶은 거예요. 자, 첫 번째 설교는 K-방역 완전한 실패입니다. 이미 우리 가운데 일 퍼센트는 양성자들이 돌아다닙니다. 백 명 보면 그 중에 한 명은 아마도 양성 환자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누가 양성 환자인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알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스스로 철저하게 애들마저도 마스크 꼭 껴주세요. 특히 애들 마스크 착용시키실 때는 애들이 귀 아프단 말 잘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애들 귀가 이렇게 만져보시고 물렁뼈가 좀 변형이 일어난다 싶으면은 바로 뭐 이런 실리콘 보호대라든가 사서 아이들 귀 모양 지켜주시고요. 여러분들도 귀 아플 정도로 마스크 끼셔야 되는데 여러분도 귀가 아프다 그러면은 목 뒤로 끼는 거든가 아니면은 실리콘으로 하는 거든가 그런 거 끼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라도 외출하실 때는 하루 종일 마스크 착용을 하셔야지 그나마 생존율이 올라갑니다. 코스크, 턱스크 팔십 다 안 된다 그랬어요. 이 미터 거리두기 다 소용없다고 했습니다. 실내에 들어가는 순간 끝장입니다. 아까 잠깐 어떤 어린애가 화장실 가려고 올라왔다 걸렸다 그랬어요. 여러분 잠깐 매장 구경하려고 들어갔는데 거기 안에 확진자 있었다, 양성 환자 있었다. 그럼 여러분 이미 걸립니다. 왜? 오염된 공기 한번 들이키는 순간 끝나는 거예요.